유학을 가거나 낯선 지역으로 이사를 간 후 생소한 문화를 접하게 됐을 때 우리에겐 4단계의 적응 과정이 필요합니다. 허니문, 문화 충격, 적응, 통달. 문화 충격의 단계에서 어떤 이들은 너무 큰 충격을 받아서 심지어는 의학적 도움이 필요하기도 해요. 지금은 우선 일반적으로 발생하는 일들을 살펴보죠. 1단계 허니문. 모든 게 아름다워 보여요. 사람들은 친절하고 문화는 풍요롭고 현지의 생활 방식은 매력적이죠. 모든 변화에 낙관적이며 흥분된 상태예요. 2단계에서는 문화 충격에 직면해요. 현실을 깨닫죠. 의사소통을 하는 데에 큰 장벽이 느껴지고 사회적인 규범들을 이해하기가 어려워요. 이에 현지의 전통을 거부하며 고향을 그리워하기 시작합니다. 다음 적응 단계의 특징은 새로운 생활 방식이 점점 익숙해진다는 것이죠. 새로운 관습들을 이해하기 시작하고 언어 능력이 향상되고 현지에도 친구가 생겨요. 점점 더 편안해지기 시작합니다. 마지막은 통달의 단계인데 이제는 소속감이 생기고 현지의 문화를 적극적으로 체험하고 스스로 실천할 수 있게 됩니다. 원래의 정체성도 잃지 않고요. 고향 못지않은 편안함까지 느끼기 시작해요. 하지만 모든 사람이 이 단계에 도달하진 못하죠. 어떤 이들은 몇 달 동안 계속 들뜬 상태로 외국 문화를 즐기지만 또 어떤 이들은 도착한 그날 바로 문화 충격을 받기도 해요. 또 충격이 너무 강해서 적응되기도 전에 떠나버리는 이들도 있죠. 파리 증후군은 가장 극단적인 형태의 문화 충격입니다. 주로 파리를 방문한 일부의 일본인 관광객들이 흥분과 낭만적인 기대감으로 가득해 있다가 실제로는 불결함, 현지인들의 거만함을 경험한 후 겪게 되죠. 보고에 따르면 매년 대략 20명 정도가 정신적, 신체적인 증상, 즉 불안, 환각, 구토 등을 겪죠. 그렇게 그들은 적응하기도 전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으며 떠나버립니다. 새로운 단계에 적응해버리면 이후 고향에 돌아왔을 때 혼란이 느껴지기도 해요. 또다시 허니문 단계를 거치고 역문화 충격을 겪으면서 예전의 생활 방식에서 얼마나 멀어졌는지를 깨닫죠. 그런데 더 안 좋은 케이스도 있어요. 본인의 의사와 상관없이 새로운 문화 속에 등 떠밀린 이들은 허니문 단계를 건너뛰고 곧장 문화 충격 단계에 들어가기도 해요. 심지어 적절한 도움도 받지 못한다면 현지에 적응하기는커녕 영원히 문화 충격 단계에 머물러 있기도 하죠.
연구들에 따르면 유아들이 유치원에 입학한 후 처음 며칠 동안 보호자가 함께 있어주지 않을 경우 상당한 불안감을 느껴서 교사와도 유대감을 형성하지 못한다고 해요. 그 결과 아이들은 계속해서 유치원 가기를 무서워하고 유치원을 다니는 내내 병결을 훨씬 더 많이 하게 되죠. 이에 좋은 유치원들은 부모가 아이와 함께 있어줄 것을 요구하기도 해요. 완전히 적응할 때까지는요. 1950년대 사회학자 스베레 리스가드는 문화 충격에 대한 연구를 선구적으로 시행했어요. 노르웨이인들 중 학업을 위해 미국에 체류했던 많은 이들과 인터뷰를 했고 그 내용을 분석하면서 명확한 패턴을 발견했죠. 문화 충격 곡선의 한 축은 행복도, 다른 축은 외국에서의 체류 기간을 나타내요. 평균적으로 허니문 기간은 2개월가량 지속되고 이후 문화 충격은 6개월 정도, 그리고 적응 단계를 거쳐 근 1년 후에 통달의 단계가 시작되죠. 여러분은 어떠세요? 외국으로 여행을 가거나 거주지를 옮기면서 이 4단계를 경험해 보셨나요? 이 이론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이나 개인적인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혹은 patreon.com/sprouts에 가입해주세요. 더 많은 정보, 교육자료, 원본 영상은 sproutsschools.com에서 찾아보세요.